사장실 안에 와인을 두고 마셨다는데.
자, 영상 하나 보실까요? 낯익은 곳이죠? 여기 어딘지 아시죠? 여기가 어딥니까?
사장실.
네, 대전 엠비씨 사장실입니다.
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에 촬영된 영상으로 저희가 확보를 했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와인들이 좀 많이 있네요. 이 와인을 이렇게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뭐 선물을 하신 겁니까?
때로는 식사를 하게 되면 여기 계신 분들은 어떨지 모르지만 식당에서 주문하게 되면 훨씬 비쌉니다.
네. 아하.
그래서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미리 구입을 했다가 가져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가지고 가신 겁니까? 사장실이나 회사 안에서 와인을 드시거나 뭐 이런 일은 없겠죠?
여기 개봉되어 있는 와인이라고 돼 있네요.
근무 시간에. 저건 뭐 드신 겁니까? 사장실 안에서?
근데 지금
일 분 이십 초 정도 남았으니까 설명을 좀 하시라고 제가 시간을 드리는 거고, 이거 궁금하잖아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백사십구만 원어치의 와인을 사셨으니까, 그리고 선물하고 영업에 활용하기 위해서 샀다고 하는 건데, 와인이 저렇게 사장실 안에 있고 개봉돼 있는 와인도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질문에 한결같이 동문서답 답변만 하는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본인이 직접 쓴 글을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좌파들은 집요하다, 독하다. 그들과의 싸움을 이기려면 그들보다 더 강하고 더 독해야 한다. 이건 뭐 지지하는 발언인가요?
그것은 나쁘, 나쁘다, 나쁘다고 가지판,
거짓말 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답변 들을 필요 없어요. 네. 평소에 좌파를 늘 비판하고 문제 있다고 하고 싸워서 이겨야 된다고 하는 사람이 다른 자리에서 이게 좌파다라고 하면 그들을 상대로 싸워서 이겨야 된다는 거지. 이 기본적인 삼 단 논법도 모릅니까? 됐어요. 답하지 마세요. 이진숙 티비의 영상물들 왜 비공개 처리했었죠?
저는 전혀 부끄러운 게 없어서 법인카드를 공개했는데도 이렇게 됐는데 유튜브를
아니 질문을 이해 못해서요? 왜 비공개 처리했냐고요? 왜 비공개 처리했냐고요? 답하지 마세요. 그냥 제가 일방적으로 하겠습니다. 비공개한 것이 드러나니까 또 바로 삭제를 하셨어요. 그 전에 의원 질의에 서면 질의에 뭐라고 했냐? 영상이 없다 그랬어요. 직접 관리하지 않는다고 했고 거짓말하신 거고 증거 인멸하신 겁니다. 답변 기회 안 드립니다. 극우로 평가받는 표병관 씨하고 그 동영상 찍고 그렇게 영상 올려놓은 거 드러날까 봐 그게 겁났습니까?
우리나라 역사 문제에 답변을 못했다는데.
자, 또 질문 나갑니다. 단답형으로 해주세요. 아마 모니터링 하시면서 생각하고 오셨을 것 같은데요. 일제강점기 시절에 우리 선조들의 국적이 뭡니까?
이 자리에서 답변할 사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 직무와 관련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독도는, 독도는 영토 분쟁 지역입니까? 아닙니까?
지난번 청문회 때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 시절 위안부에 대한 강제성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같은 질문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청문회 때 답변한 것이 제 직무와 관...
네, 잘 알겠습니다.
휴일에 사용한 법카 내용을 확인하자는데.
휴일에까지 일하신 수행기사께 휴일 수당은 드렸습니까?
제가 알아서 했습니다.
알아서 하셨어요? 업추비로?
알아, 알아서 했으니까 비방하는 것을 연락이 왔겠죠.
현금 업추비를 쓰셨어요. 회사에 수당을 주셨어요. 노동자가 노동을 하는데 회사 업무로 사장이 내키면은 현금 주고 회사에 수당을 주고 그게 대전 엠비씨의 법칙입니까?
회사에서는 회사에서 할 수 있는 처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휴일 수당을 줬는지 여부도 상황에 따라 다르다 합니까? 아니면은 휴일 수당은 늘 줬고 휴일에 일했으니까 그거 외로 본인이 또 후보자께서 현금으로 챙겨주시기도 하고 그랬다는 겁니까?
휴, 그렇, 그렇습니다.
그럼 회사에 휴일 수당 내역이 있겠네요?
회사의 파악을 해봐야겠습니다.
휴일 수당 주셨다면서요. 그럼 있겠죠.
휴일 일을 했으면 휴일수당이 지불됐을 겁니다.
그렇죠. 그럼 본인이 휴일에 쓴 업무용으로 썼다는 법카 사용 내역이 있는 그 휴일에 그분께 휴일수당이 지급됐어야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고 생각해야 되겠죠.
만약에 안 받았으면 그분은 휴일수당, 휴일에 근무 안 하신 거예요.
커피숍에서 법카를 이용해 업무를 봤다는데.
스타벅스를 평소에 많이 다니시나 봐요.
많이 안 다닙니다.
다니신 그런 커피숍들 보면 스타벅스 그리 많지 않은데 유독 특정 시점에 스타벅스의 구매 빈도가 폭증합니다. 회사에 나오지 않았다고 하는 그 특정 시점에 수십 배 많은 사용 빈도가 나왔을까요?
김장겸 당시 본사 사장이 해임이 됐죠. 그때 당시에 대표이사로 있었던 사람들을 내쫓기 위해서 온갖 시위가, 과격한 시위가 벌어졌었습니다.
그것과 스타벅스의 연관성이 있어서 답변하시는 건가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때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해봅니다.
네, 그게 공무예요. 본인이 쫓겨날까 봐 많은 사람들을 만난 것이 공무입니까?
업무, 업무로 만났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게 공무냐고요.
회사, 회사의 위기가 발, 발생했었고
본인이 쫓겨날까 봐 쫓겨날까 봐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게 업무예요?
이미 많은 시위가 있어서 쫓겨나는 것은 기정사실이었습니다.
네, 됐습니다. 예, 다음 거 보여주세요. 예, 기정사실인데 그것을 되돌리려고 사람들을 만나요? 그게 업무인가요?
업무 마무리를 할 수가 있죠.
와인을 법카로 대량 구매했다는데.
원래 빵을 좀 좋아하십니까?
좋아하지 않습니다.
와인은 어떻습니까?
좋아한다고 할 수 있죠.
아, 그래요? 그러면 와인도 즐겨 사서 뭐 마시는 거군요?
즐겨 사서 마신다는 그 질문이
네. 왜 즐겨 사서 마시냐고 말씀을 드리냐면 저희가 법인카드 내역을 좀 조사를 해보니까 어, 저희가 파악된 것만 스물아홉 차례 육백사십구만 원어치의 와인을 사셨어요. 아, 강남구 청담동에서 네 차례 백사십삼만 삼천 원을 쓰셨고요. 중구 무교동에 있는 와인샵에서 십사만 칠천 원, 여의도동, 반포동, 장충동, 대전 전민동에 있는 와인샵에서는 사백만 천오백 원어치의 와인을 사셨습니다. 이 와인들 사서 뭐 하셨습니까? 드셨습니까? 선물했습니까? 선물했다고 한다면 이것도 뭐 김영란법 위반이나 청탁금지법 위반에도 해당되지 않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려가 좀 됩니다.
업무용으로 썼습니다.
업무용으로 그러면 선물로 주셨습니까?
업무용으로 썼습니다.
회사 접대를 피자, 치킨, 김밥으로 했다는데.
이천십칠 년 삼월입니다. 대전 엠비씨 사장 하실 때죠. 특정 시점에 지금 삼월 사일하고 삼월 오일이 휴일이에요. 토요일, 일요일. 촘촘하게 그 결제가 이루어졌습니다. 뭐 치킨도 사셨고 김밥도 사신 것 같고 빵도 사고 그다음에 피자, 또 커피, 김밥. 근데 관계회사 접대라고 분류가 돼 있어요. 저런 걸로 접대를 어떻게 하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일단 저 거래 패턴이 좀 이상해서 혹시 기억나는 게 있습니까?
기억나는 거 없고요. 참고로 저는 어, 육류를 먹지 않습니다. 지금 저기서 보니까 김밥 칠만 오천 원 제 혼자 먹으려면 상당히 소화불량이 걸릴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모두 다 업무로 사용했습니다.
공무로 사용했다고요?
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건건이는 안 나죠.
네. 근데 저 결제 패턴이요. 지금 보시면은 뭐 오 분, 십 분 단위로 촘촘하게 이어집니다. 사장님께서 저렇게 다니시면서 결제하셨어요?
제가 결제를 했을 수도 있고 지금 이 패턴을 보니까 직원들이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맡겼다.
예.
퇴사하는 날까지 법카 꼼꼼하게 사용했다는데.
이천십팔 년 일월 십팔일이 마지막 근무일이시죠?
일월 팔일이요.
아, 일월 팔일이 그날 몇 시까지가 임기이십니까?
이십사 시라고 봐야 되는데 원래는 일월 구일입니다.
음, 그렇군요.
일월 구일까지 일월 구일에 해임,
네. 그러, 그렇게 답하실 것 같았어요.
해임 이사회가 예정돼 있었습니다.
예, 일월 팔일, 일월 팔일 대전 엠비씨 가서 그, 그걸 뭐 사직서라고 합니까? 뭐 사퇴서라고 합니까? 하, 제출하셨죠?
네, 냈습니다. 네.
그 뒤에 퇴근, 그럼 그것도 퇴근이라고 해야 되나요? 집으로 돌아가셨잖아요.
예.
네. 그때 나가시면서 저녁도 드셨어요. 보니까 기록에 보면. 그걸 법카로 해야 됩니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셨어요?
네.
그것도, 근데 그게, 그것도 영업이에요? 무슨 영업을 하십니까? 사표 내신 사장이?
저 혼자 한 것이 아닙니다.
커피까지도 꼼꼼하게 드셨어요. 예, 답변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 답변이 들립니다.
법인카드로 서울 대전 빵집 동시에 구매했다는데.
사직서를 제출한 날입니다. 제과점 두 곳에서 과자류를 구매한 사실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이 과자를 사서 누구에게 줬습니까?
제가 이미 보도자료를 통해서 밝혔고 이 자리에서
직원을 저희가 만나서 인터뷰를 땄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들어보시죠. 제과점에서 제 과자를 사서 그것도 서울과 대전에 있는 제과점 두 곳에서 과자를 사서 했다라고 직원들이 줬다고 하는데 영상 준비됐습니까?
저희로서는 네. 그 기간 동안 사장 역할을 안 한 거잖아요. 마지막 한 달 동안 거의 안 하는 상황이었는데도 네. 출근도 안 하는데 법칙을 썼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렇죠.
어, 본인은 계속 해명을 어, 그 논리를 만들어내는 거고
사임하기 한 달 전부터 이제 회사에 나오지 않았고 이건 이건 또 사실이잖아요.
그걸 아예 구경을 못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렇다. 결국 받은 사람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받은 사람이 있다는 이런 내용도 있다. 누가 이걸 받았다.
전체 직원들한테 좀 그런 걸 약간 소문이 났잖아요.
네.
팀장님은 방금
동네 식당에서 혼밥하면서 업무 미팅을 했다는데.
저희가 이천십칠 년 당시 해당 식당의 메뉴판을 저희가 입수를 했습니다. 만 이천 원짜리 결제를 네 차례 정도 했고요. 소액 결제를 여러 차례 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만 이천 원을 어떻게 쓰셨을까 보니까 황태구이 정식 만 이천 원, 고등어구이 정식 만 이천 원, 보쌈 정식 만 이천 원입니다. 이건 혼자 먹을 수 있는 거죠. 만 이천 원을 결제했으니까. 한 사람이 먹은 겁니다. 한 사람이 거기서 먹으면서 업무와 관련된 미팅을 하신 겁니까?
때로는 수행기사가 따라오겠죠.
네.
제가 다른 곳에서 업무를 보는 동안 수행기사가 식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행기사가 식사를 하거나 후보자께서 혼자 식사를 할 때 법인카드를 사용해도 됩니까?
이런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습니까? 그 다음에 법인카드 사용 기준에는 개인 비용분은 반드시 개인 신용카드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법인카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법인카드를 개인카드처럼 쓰면 됩니까?
제출
후보자님의 월급 안에 식비도 다 들어가 있고요. 수행기사의 월급 안에도 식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카드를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법인카드 포인트 발언에 최민희 위원장이 어이없어 자리에서 일어나는데.
개인정보 차원에서 제출 안 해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출 못하게 됐습니다. 제가 만약에 저의 포인트라고 하면 쉽게 제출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네.
어? 저기 저 후보자 그 포인트는요. 그 사람 개인의 포인트를 저희가 보자고 한 게 아니고요. 법인카드 포인트와 관련한 캡처였어요. 지금 무슨 말씀하십니까? 이진숙 후보자에게 캡처본을 보내줬다는 그분의 개인 포인트 얘기한 겁니까? 아무리 궤변을 늘어놓아도 그렇지 그게 그분 개인정보입니까? 법인카드로 인하여 발생한 포인트를 그분이 가져갔다면서요. 그게 왜 개인정보예요? 왜 이렇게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십니까?
그
덕유산 리조트에서 일요일에 운영비로 십팔만 사천 원, 골프장에서 팔만 사천 원, 토요일 카페에서 칠천오백 원, 이게 다 규정에 맞게 사용한 것입니까?
규정에 맞게 사용했습니다.
반드시 업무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증빙 필요할 것 같고요.
저는 정상적으로 영업 활동을 했을 뿐입니다.
토요일에 신촌 이대 앞에서 파인 다이닝을 갈 만한 무슨 업무적 사유가 있습니까? 업무상 배임으로 유죄 선고받은 김재철 전 사장, 법원이 어떤 이유 때문에 김재철 사장에 대해서 유죄 판결 내렸습니까? 법인카드, 여기 법원 판결문 있습니다. 법인카드를 주말 및 휴일 등의 호텔 투숙 등의 개인적 용도에 사용하여 비난 가능성이 크다. 공적 업무 수행을 위하여서만 사용이 가능한 법인카드를 개인 용도로 계속적 반복적으로 사용한 경우 업무상 배임죄를 구성한다. 김재철 전 사장도 지금 후보자 똑같이 내가 법인카드를 사용하는 것과 모든 업무와 관련이 있다라는 식의 궤변을 늘어놓았지만 오히려 법원 질타를 받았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까지 사용처가 호텔인 내역, 결제 내역만 이백십육 건, 총 오천구백만 원에 이릅니다. 게다가 결제가 집중된 곳이 서울 중구의 한 오성급 호텔이고 특급 호텔에서만 백오십이 건 오천여만 원을 사용했고 육삼빌딩 고급 식당가에서 칠천오백만 원을 사용합니다. 그중에 토요일, 일요일에도 특급 호텔에서 법인카드 쓰지 않으셨습니까? 주말에 법인카드 사용한 적 얼마나 됩니까? 이천구 년부터 십팔 년까지 후보자가 토요일, 일요일에 쓴 법인카드 사용 내역만 삼백사십이 건이고 팔천오백만 원에 달합니다.
저, 저희는 저희는 토 일요일이 따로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주말 골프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러면 주중에 골프를 했다 그러면 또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저는 정당, 정상적인 영업 활동을 했을 뿐입니다.
몰래 들어가 찍은 것도 아니고요. 아마 위원장님이나 우리 부위원장님 기억하실 것 같아요. 그 보도자료에 첨부된 사진입니다. 그 저는 이진숙 위원장님한테 뭐 이 사진까지 띄우고 물어볼 생각 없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처음 이 사진을 접하고 제가 느꼈던 거는 도대체 뭘 가지고 팔십삼 명의 후보자를 일곱 번, 여덟 번 투표를 하면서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또 제보를 받아보니까 여기 지금 밑에 있는 뭐 이렇게 모니터 같이 보이는 거 있죠. 그 사용해 보셨습니까, 두 분은? 우리 이진숙 위원장님 사용하셨어요?
제 직무와 관련된 것이어서 답변 못 드리겠습니다.
이 사용, 이 사용 여부인데 그것도 진술이 안 됩니까? 아.
위안부입니까? 아니면 강제입니까? 아니면 자발적입니까?
논쟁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걸 답변 못합니까? 일본군 위안부는 강제적인 위안부였습니까? 자발적 위안부였습니까? 이게 논쟁적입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논쟁적인 사안이라는 것은 논쟁적인 사, 논쟁적인 사안이라는 것은 취소하고요.
이게 뭐가 논쟁적입니까? 누구와 누가 논쟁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사안이 누구와 누구와 논쟁하고 있습니까?
사, 개인적인 사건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개인적인 사건이에요? 일본군 위안부가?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무슨 개별적인 사안입니까? 역사관에 대한 문제이고, 일본군 위안부가 A라는 위안부가 강제로 갔냐? 제가 이렇게 물어야 개별적인 거고요. 대한민국 국민이시죠?
네.
대한민국 국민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운 분이 일본군 위안부는 강제적인 것이었다고 판단합니다. 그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지 않고 나머지 십 퍼센트에 해당합니까? 이걸 답 못하는 사람은 정말 방통위원장 자격 없다고 어, 생각합니다.
아마 저녁에 보시면은 빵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여가지고 네, 오십만 원을 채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오십만 원 정도면 단팥빵 한 이백팔십 개 정도 되거든요.
네.
단팥빵은 그나마 부피가 작아가지고 어떻게든 들고 가실 수 있을 건데 선물류, 뭐 식빵 이런 게 오십만 원씩 되려면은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요?
네. 네.
하나는 관사 근처, 하나는 애정하시는 그곳입니다. 지금 이 직원분들 설명대로 혼자 못 들고 가잖아요. 단팥빵 이백팔십 개 들고 가실 수 있어요? 심지어 이 두 군데서 다 사셨어요. 같은 날. 네, 백만 원어치 사신 겁니다.
그 사,
어떻게 들고 가셨을까요?
사건을 희화화하기 위해서 제가 어, 답, 답변을.
희화화요? 희화화요? 중상모략 사, 사과한 게 어젠데 희화화요?